노래방들 가시면은 이제 노래하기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들이 호소하시는 게 숨이 짧다 그러세요. 숨이 짧다 그러는데 숨은 우린 짧을 수가 없습니다. 숨이 짧으면 바로 죽습니다, 그냥. 근데 숨을 잘 쉬면서 노래방만 가서 이것만 잡으면 숨이 짧아진다고 한다는 거는 이건 이상한 거라는 거죠. 지식띵크에서는 우리가 이걸 알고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숨 쉬는 거는 우리는 모두들 다 대가들이십니다. 근데 머리로 숨 쉬는 걸 제어를 할 경우에는 몸이 숨을 쉬게 놔두질 않습니다. 몸이 숨을 쉬게 놔두십시오. 술을 먹어서 노래가 잘 되는 게 아니고 여기가 이렇게 되니까 숨을 몸이 쉬어서 노래가 잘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숨을 쉬게 놔두고 몸이 노래를 하게 놔둬 보십시오. 기차게 됩니다, 노래. 네. 그래도 안 된다 나는 그러시는 분들은 하품하기 직전에 숨, 요거 비싼 건데 이런 거는 하품하기 직전에 하시지 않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하품하고 나서 이 소리를 하면서 목 쉬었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숨을 가지고 건드리면 톡 이러고 들어가시면 아주 구성져지면서 그렇게 노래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자주 만나면서 이 노래의 테크닉, 여러분들 중에 저랑 같은 밥벌이 라인에서 활동하실 분들은 없으니까 노하우들을 다 전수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비밀들을 다 폭로를 하고, 오늘은 그냥 저는 이제 웰빙 콘서트를 하고 다니는데 이 소화불량에 좋은 음악입니다. 오솔레미오에다가 소화불량을 낫는 이런 거를 기를 집어넣어가지고 오늘 국악하시는 분들 안 오길 참 잘했네. 그분들 오시면 제가 힘을 못 씁니다. 네. 워낙 국악은 그 음양오행 뭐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하시면 제가 꼼짝을 못합니다. 그래서 소화 안 되시는 분들 소화 잘 되시고 그리고 뒤풀이 멋있게 가셔서 즐겁게, 그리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일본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바리톤 임준식 씨의 목소리로 오솔레미오 후렴 부분 흥겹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꺼주셔야 돼요. 고맙습니다.
Ma tu sole Bello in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빨리 찍으세요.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네, 고맙습니다.